안녕하세요. 눈을 감으면 생각나는 그리운 옛 추억, 나의 고향, 나의 민족, 마치 향수처럼 느껴지네요. 우리 함께 그때 그 소중한 추억으로 함께 떠나볼까요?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제가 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면 나라를 지킨다는 게 얼마나 큰 일인지 절로 느껴집니다. 요즘 세상을 보면 참 많이 달라졌어요. 나라 이야기를 하면 정치 얘기라고 피하고 젊은이들 입에서 애국이라는 말을 듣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젊었을 때는 그게 너무나 당연한 말이었습니다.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던 시절이었지요. 저는 육이오 전쟁이 끝난 뒤의 풍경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. 마을은 불타고 다리는 끊어지고 집은 무너졌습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울지 않았습니다. 우리 세대의 가슴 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뿐이었습니다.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선 안 된다. 그 마음이 바로 반공정신이었습니다. 공산주의가 얼마나 무섭고 나라가 무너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는 직접 겪었으니까요. 그 시절 사람들은 군대를 다녀오면 나라의 기둥이라 불렸습니다. 국가를 위해 싸운다는 건 단순히 명령이 아니라 가족을, 마을을, 그리고 이 땅의 자유를 지키는 일이었지요. 그 마음이 있었기에 우리는 굶주려도 버틸 수 있었고 남의 집 지붕이라도 함께 고쳐주며 다시 일어섰습니다. 저는 요즘도 태극기를 보면 가슴이 뜨거워집니다. 그 안에 담긴 피와 땀, 그리고 희생의 의미를 알기 때문입니다. 나라가 위태로웠던 시절, 우리 어르신 세대는 목숨을 걸고 이 땅을 지켰습니다. 지금 젊은 세대가 그 사실을 조금이라도 기억해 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고맙습니다. 우리의 삶은 곧 역사였습니다. 우리가 밟았던 그 길 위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세워졌지요. 그 마음이 사라지지 않기를, 그리고 다음 세대가 다시 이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. 전쟁이 끝난 그해 여름, 저는 스무 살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. 나라가 무너졌다는 말을 들었을 때 세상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놀랍게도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누군가는 삽을 들었고 누군가는 벽돌을 나르며 다시 마을을 세웠습니다. 군인들은 휴가를 반납하고 전선을 지켰고 농부들은 논밭에 나가 굶주린 사람들을 먹였습니다. 그때 우리 마음을 지탱해 준 건 오직 하나, 다시는 나라가 무너지지 않게 하자는 의지였습니다.
그 시절의 반공정신은 단순히 이념 싸움이 아니었습니다. 우리에게 그것은 생존의 신념이었습니다. 공산 세력에 넘어가면 가족이 흩어지고 말할 자유조차 잃는다는 걸 뼈저리게 알았기 때문이지요. 그래서 반공이란 말 속에는 자유를 지키자, 우리의 삶을 지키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 마음 하나로 국민이 똘똘 뭉쳤고 그 힘으로 폐허 속에서도 나라를 다시 세워냈습니다. 당시엔 집마다 태극기가 걸려 있었고 마을회관에서는 밤마다 반공훈련이 열렸습니다. 사람들은 피곤해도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훈련이었지만 우리에겐 나라를 지키는 마음의 약속이었습니다. 그때의 국민들은 한결같이 말했습니다. 내가 지키지 않으면 누가 이 나라를 지키겠나? 그렇게 피와 땀으로 다시 일어난 대한민국은 짧은 시간 안에 세계가 놀랄 만큼 변화했습니다. 길이 열리고 공장이 세워지고 아이들이 다시 웃음을 찾았습니다. 그 배경에는 보이지 않는 국민의 의지, 그리고 반공정신이 있었지요. 저는 그 시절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집니다. 모두가 가난했지만 마음만큼은 부자였습니다. 나라가 우리를 지켜주길 바라기보다 우리가 나라를 지켜야 한다고 믿었던 시절이었으니까요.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우리는 또 다른 싸움을 시작했습니다. 그건 가난과의 전쟁이었습니다. 나라가 무너졌으니 국민이 다시 세워야 한다는 마음으로 모두가 땀을 흘렸습니다. 그 중심에 있었던 것이 바로 새마을 운동이었습니다. 저는 그때 마을 청년회에서 일했습니다. 비 새던 초가집 지붕을 걷어내고 슬레이트로 바꾸던 날 모두 힘들어도 웃고 있었지요. 그 시절의 분위기는 뜨거웠습니다. 밤이면 등잔불 아래서 내일의 계획을 세웠고 누구 하나 빠지지 않았습니다. 새마을 운동의 구호는 근면 자조 협동, 스스로 힘내서 함께 살자는 뜻이었습니다. 누가 시켜서 한 일이 아니라 다 같이 잘 살고 싶어서 나선 일이었지요. 길이 막히면 흙을 메우고 비탈엔 돌을 깔고 나무를 심었습니다. 그 작은 행동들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이어졌습니다. 그때의 애국은 태극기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을을 가꾸고 내 손으로 나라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. 이웃이 잘 돼야 나라가 산다는 믿음이 마음속에 자리 잡았지요. 새마을이 좋아요. 잘 살아보세. 그 노래 한 줄에 사람들의 꿈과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. 길이 나고 전기가 들어오고 학교가 세워졌습니다.
그 모든 변화가 국민의 손으로 이룬 기적이었습니다. 새마을운동은 단순한 경제운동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던 자존심이었습니다. 그 믿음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. 길 하나, 집 한 채에도 국민의 땀이 배어 있었고 그 속엔 우리 힘으로 해내자는 정신이 살아 있었지요. 이제 전쟁의 기억은 옅어졌습니다. 총소리를 들으며 자란 세대는 떠나가고 평화를 당연하게 여기는 젊은 세대가 이 나라의 주인이 되었습니다. 그걸 보면 다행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아픕니다. 우리가 피로 지켜낸 평화를 그들은 원래 그런 것으로 여기니까요. 요즘은 나라 사랑보다 공동체 사랑이란 말이 더 자주 들립니다. 그 말도 좋습니다. 나라란 결국 우리가 함께 사는 집이니까요. 하지만 그 집이 언제나 안전한 건 아닙니다. 세상이 불안할수록 함께 지켜야 한다는 마음을 되새겨야 합니다. 젊은 세대에겐 새로운 애국이 필요합니다. 거짓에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판단으로 나라의 방향을 지켜내는 것, 그것도 안 보입니다. 어르신 세대가 전쟁터에서 나라를 지켰다면 젊은 세대는 정보의 전쟁 속에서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. 방법은 달라도 마음은 같습니다. 우리가 피로 나라를 지켰다면 그들은 지식과 행동으로 나라를 이어가야 합니다. 어르신 세대는 그 정신을 전해주고 젊은 세대는 그것을 새로운 방식으로 꽃피워야 합니다. 우리가 피로 지킨 이 나라를 이제는 젊은 세대가 지식과 마음으로 지켜가야 할 차례입니다. 저는 요즘 젊은이들에게 이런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 애국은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. 그건 지금도 숨쉬는 우리의 삶입니다. 어르신들이 피 흘려 지킨 이 땅 위에서 당신들이 꿈을 꾸고 웃고 살아간다는 것, 그 자체가 이미 나라를 사랑하는 일이지요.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. 그 희생을 기억하고 그 정신을 지켜내는 것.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피로 세워지고 지금은 마음으로 이어집니다. 그 마음이 세대를 넘어 이어질 때 대한민국은 더 강하고 따뜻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할 애국의 모습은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? 구독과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.